됐어요. 여기가 아, 네.
여기가 이제 유달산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내려다 보면 목포 항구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른바 손 의원이 네, 통으로 했다는 그 지역, 이른바 문화재 등록 지역이 되겠지요.
여기가 이제 통으로 이렇게 했다는. 아하.
지금 보면 이제 군데군데 지금 공사 중인 건물들이 있네요.
오.
네, 그리고 이제 역시 옛 항구의 거리, 여기 일본 사람들이 살았던 그 무대가 여기서 보면 조금씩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상당히 많이 일본식 가옥들이 보이고, 근데 깔끔하게 보이는데요?
남아있죠. 네.
수리를 많이 했나 봐요.
네네. 네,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사서, 저도 지금 오랜만에 와서 잘 모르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사서 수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 군데군데 보입니다, 지금.
네. 어. 그 저 하얀 자동차 서 있는 저 집, 저런 집 같은 경우는 뭐 완벽하게 수리된 거 아니에요?
네, 네. 완벽하게 수리를 했네요. 지금도 그 뒤에 집도 저 전형적 일본식 집인데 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뒷집도 그렇고요.
네, 수리를 했고요. 지금 저기도 보니까 이미 수리가 되고 있고, 아마 이게 뭐 동양 척식에서 뭐 목포 뭐 지붕가 뭐 그런 건물일 겁니다.
아하. 네.
저 건물이.
네.
네.
그러면 이, 이 동네가 이제 말하자면 통으로 된 문화재 거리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박지원 의원이 재주는 자기가 부렸는데 이제 그 거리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네, 그 거리입니다.
어?
이게 이제 사실 목포 구시가지고, 게다가 여기는 이제 개발이 안 되고 목포는 하당 지역이란 새로운 이제 개발 지역이 이제 신도시죠.
참. 어, 네.
그쪽으로 많은 인구가 이동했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정체된 도시입니다.
아,
아, 그런데 이제 이것을 우리 손 의원님께서 이 가치를 알아차리시고 번뜩 먹이를 낚아채듯이 <laughs> 낚아챘습니다.
아, 음.
저도 우리 손 의원님이 그걸 하신 다음에 비로소 이쪽의 가치를 알게 됐습니다.
야.
역시 전문가는 다릅니다. 네.
근데 가치를 알았다 하더라도 아마 우리 안형환 원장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거는 이제 문화재 거리로 뭐 정할 정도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심사숙고했을 거고 제가 보기에는.
네. 아, 그럼요. 아니, 사실 저 때요.
네, 네, 네.
제가 국회에 있을 때 목포 시민들 또 이제 시민 대표분 제 방에 찾아오셨습니다.
아, 아,
찾아와가지고 이 지역을 지정을 하겠다, 도와달라.
네.
그래서 저도 알아보고 그랬어요. 근데 그 당시 이제 여건이 좀 안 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왜냐하면 통째로 지정을 하려다 보니까는.
네.
음, 그래서 이제 추진했던 거고, 아마 손 의원도 그걸 알고 있었겠죠.
네, 네, 네. 네.
본인이 몰랐다 하는 것은 상식선에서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모르는 사람이 대출을 그렇게까지 땡겨요?
<laughs> 그렇,
아니, 대출은 사실은 그렇게 땡길 수가 없고, 부동산에서 이렇게 굉장히 전문적인 사람들이 대출을 그런 식으로 땡겨가지고 집을 사죠.
그렇지요. 네. 그래서 지금 아무튼 안목이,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만약에 이게 관심, 저는 시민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보존 운동을 하겠어요.
네. 준비를 많이 한 거죠. 음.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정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 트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시민들 기금으로 뭐 보존을 지역에 건물을 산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본인이 직접 사버렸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 어. 그렇죠.
야, 남다릅니다.
이것도 뭐 스물다섯 채에다가 정말 그 이 탁월한 그 재능이 있는 분이에요.
네, 네,
이 커다란 이제 우리 같으면 여기 와가지고 아, 목포시가 이렇게 발전을 더 해야 됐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그분께서는 이제 어디 어디를 살 것인가.
네, 네. 네, 그것을 이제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네, 이른바
그렇죠. 은행에서는 어떻게 대출을 받을까 이런 거 생각하셨던 거 아니에요.
이것을 보면은 이제 두 사람이 있습니다.
네.
이것을 소유하고 싶은 사람, 사회하고 싶은 사람 두 사람이 있습니다.
아,
사유하고 싶은 사람이 공인의 자세겠죠.
예.
그러니까 이것을 소유하고 싶다.
그렇죠. 예.
평범한 사람일 것이죠. 욕심이 많은.
네. 아니, 이걸 보니까 정말 옛날에 대학교 때 제가 목포에 와서 그런지 그 에리히 프롬의 어?
네. 네.
정말 삶이냐 소유냐. <laughs> 그러니까 소유에 아주 그냥 어, 모든 것을 몰빵을 하신 우리 손혜원 의원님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아, 와, 참. 아니, 근데 세계 어느 곳을 봐더라도 국회의원이 문화재를 사랑한다는 이유로 해갖고 거기 있는 걸 모조리 사들인다는 거? 사랑하면은 다 사들이고 사랑하면 다 갖는 건가요? 아, 참, 사랑도 참 여러 가지 사랑이 있네요.
그러니까 정 아끼고 싶었으면은 공식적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공식적으로. 그런데 그것을 지인들한테 사라.
그러니까.
예, 개발 가능성이 있다 사라.
네.
이것은 이제 이익 충돌의 법칙에서 어긋나는 거죠.
그럼,
거기서.
아, 그리고 그거는 정말 투기지. 그걸 누가 저기 문화재 사랑을 한다고 해서 문화재를 다 사들입니까? 아, 참.
그러니까요.
그리고 더구나 제가 볼 때는 박물관을 짓는다 하면은 좀 이렇게 통째로 그 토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 사들인 집들은 너무 띄엄띄엄 해가지고 무슨, 네, 무슨 미니 분원을 만들어 갖고 무슨 박물관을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네. 그렇죠. 연결이 안 돼요. <laughs> 네. 그런데 그,
그 나전칠기 박물관도 뭐 제가 보기에는 그거를 이 통상적인 박물관으로 보기는 어렵더라고요. 상설 전시를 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판매나 또는 뭐 장인들한테 이 지도를 했다, 뭐 아이디어를 줘서 그래서 외국에다가 팔고 그랬다는데 그 박물관을 나전칠기 박물관을 보고 싶으면 뭐 미리 신청을 해야 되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저렇게 지붕이 이렇게 까만 거 이게 이제 전형적인 이제 일본식의 적산 가옥인 거죠.
저긴 이제 일본식 집의 적산 가옥이죠. 네.
네. 어, 굉장히 저 집은 잘 꾸며놨네요. 끊어진다.
좋죠? <laughs> 일단 좋죠? <laughs> 안목 있으시군요.
그렇습니다. 아, 아, 무슨 안목인지 모르겠지만, 네.
네. 네.
아, 참.
부동산 잘하신 분들은 안목 있습니다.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참. 예.